오케이, 게임 시작됐고요. 낚싯대 강화 PVP입니다. 오늘은 낚싯대 강화 PVP인데 조금 달라요. 아니 뭐 낚싯대로 강화해봤자 뭐가 더 좋냐, 막말로다가 낚싯대 강화해가지고 낚시할 것도 아니고 시참 PVP에서 뭐가 더 좋냐 이럴 수 있는데, 오늘은 낚싯대로다가 무기로 쓸 겁니다. 강태공 괄호 열고 물리. <laughs> 오늘은 낚싯대로 상대를 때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 시참 PVP 시스템을 보면은 낚싯대 우클릭해가지고 낚시찌를 상대한테 이제 꽂았을 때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밀쳐지잖아요. 근데 그 밀쳐지는 낚시찌를 던져가지고 상대를 맞췄을 때 그 원거리 데미지, 그 원거리 데미지가 오늘 이 낚싯대 강화 PVP에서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우클릭으로 빵야 빵야 막 이렇게 뿅뿅뿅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데미지가 있어요. 오늘 낚싯대를 강화하면은 그게 데미지가 생긴다. 그래서 오늘은 이 낚싯대를 강화하는 PVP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낚싯대가 그 실이 필요한데 폐광 아니면은 실을 구할 수가 없어요. 이 서버에서 폐광을 무조건 찾아야 됩니다. 이 폐광 못 찾는 순간 이제 인생 멸망. 강화할 아이템이 없음. 근데 그 시드가 폐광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좀 해보다가 폐광이 만약에 없다 싶으면은 그냥 낚싯대를 기본 지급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자. 나 항상 행운이 안 똥. 아, 진짜 행운 안 뜨는 거 너무 심하다. 오늘은 무조건 행운 있어야 돼. 잠깐만, 이거 행운 1을 뽑을 것인가 효율 4를 할 것인가. 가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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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절대 안돼. 절대 안돼. 무조건 행운 뽑아야 돼. 실! 나이스 실. 아, 다이아가 있기는 한데, 아, 이게 행운이 없다 보니까 이게 어쨌거나 낚싯대를 구하게 되면은 칼은 필요 없거든요? 낚싯대 강화시키면 되는 거라. 근데 자원이 진짜 많이 필요해, 강화하는데. 폐광 없음 방지를 위해. 자, 그리고 이게 강화되는 개수나 확률이 달라졌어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 낚싯대 강화 PVP에서만 좀 달라진 거긴 한데 보시면 철은 5개로 5%고요. <laughs> 금 3개로 6%, 다이아 1개 20%야. 와, 진짜 다이아 많이 캐야겠다, 그죠? 내가 이래가지고 아까 그 행운을 뽑으려고 온갖 난리를 다 쳤던 건데 1강이라도 강화하면은 진짜 다행인 거다. 진짜 정 안 되면은 낚싯대 말고 칼에다가 낚싯대 1강짜리로 이렇게 강화시켜두고 검에다가 날카로움 인챈트 붙여야 돼요. 왜냐면 낚싯대는 1강, 2강, 3강까지는 날카로움 1, 2, 3 다이아 검보다 약하거든? 4강, 5강, 6강, 7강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센 거지 1, 2, 3강은 별로란 말이야. 잠깐만, 야, 하나도 안 나오는데? 행운도 안 떠, 자원도 안 떠, 동굴도 안 떠. 야, 1강짜리도 못 하겠는데 이거? 철세트 맞춰야겠는디? 야, 강화 한번 해보자. 안되겠다. 그렇지. 그렇지.
자, 오케이. 아, 금으로 해볼까? <laughs> 진짜 미치겠네. 미치겠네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낚싯대 강화 PVP 가로 열고 강화가 안됨. 지금 꼬에유는 최악의 상황에 맞이해 있습니다. 곡괭이 인챈트 4번 했지만 다 효율. 낚싯대 강화로 금 반 세트, 철 2세트 잃어버렸고, 자원도 더럽게 안 나와가지고 다이아 7개에 금 6개, 철 2개 54개가 끝. 근데 문제는 강화 PVP인데 강화를 1강도 못함. 이럴 때는 이거 극단의 조치하자. 보통 사람들이라면은 검 하나 만들고 모자 만들겠죠? 아니요, 저는 검 2개 만듭니다. 거기다가 갑옷 풀세트 만들어버려. 철로. 그리고 인챈트 띄워. 아니 야, 어떻게 인챈트도 망하고 갑옷 인챈트도 망하고 곡괭이 인챈트도 망하고 강화도 망하고 동굴도 안 나오고 자원도 안 나오는 거야. 아니 이런 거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제발. 아우 아우. 아니 나 실력으로 극복해. 1분 40초 남았습니다. 와, 철 229개? 심지어 다이아 21개인데 다이아 풀세트인 거 보니까 행운도 뜨고 다이아도 나왔네. 부럽다 부러워. 진짜 말도 안 되는 운이다. <laughs> 진짜 이게 5%가 맞냐? 그래도 여러분들 1강 찍었습니다. 저 사람이 donate 해줘가지고 1강 찍었습니다. 데미지는 6인데 맞추면 데미지가 3입니다. 이거 생각보다 데미지가 세요. 오케이, 킬 타임 시작. 가자. 자, 제가 아까 말한 이 데미지 3, 낚싯대로 상대를 맞췄을 때 데미지가 이거 해가지고 상대한테 걸리면 데미지 3 데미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클릭 연타 이거 따다다다다닥 하면은 이거 데미지 3 3 3 3 3 3 들어가는 거임. 자, 가보자. 인간 낚시 가보자. 뭐야? 어? 뭐지? 이 친구 왜 열심히 해놓고 나한테 아이템 주고 그냥 죽었는데? 뭐야? 어? 개꿀? 아, 근데 이런 건 재미없는데? 아, 이런 것도 재밌다. 야, 잠깐만. 야, 이 인챈트가 재밌는데? <laughs> 저 인챈트가 재밌어, 이 친구. 아, 너무 감사하긴 하지만 다음부터는 열심히 플레이해주세요. 저한테 준다고 뭐 특별한 그런 거 없습니다. 오, 나이스! 2강? 자, 2강은 데미지가 똑같이 3인데 때릴 때 데미지가 7로 바뀌었네요. 타격. 하지만 제 날카로운 4 다이아검은 데미지가 9.5기 때문에 이걸로 쓰는 게 아직까지는 좋습니다. 야, 저 친구 낚싯대가 심상치 않아. 그거 가만히 있어. 아, 싫다고? 안돼 안돼. 자식이 말이야. 어디서 배운 버르장 뭐. 으아! 으아! 아, 낚싯대 최대 카운터. 물을 써야겠구만.
오! 오. 오케이. 제대로 노렸다. 친구야. 아, 밀치기 먹어. 아, 나 이럴 때. 아니, 운도 없어. 나이스! 낚싯대 내놔. 압수. 7강짜리? 야, 이게 훨씬 세. 아니, 7강을 만들었어? 7강이 여러분들 마지막 강화입니다. 마지막 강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자식이, 이 자식이, 어이, 잘 맺히네? 나 프로토콜 낚싯대야. 허허. 그렇게 때려도 안 돼요. 그 데미지로는 날 잡을 수 없다고. 아, 자꾸 물에다가 밀어버리네? 안 됩니다. 오, 사람을 화나게 하는 방법이 참 많은데 너는 그걸 다 아는 것 같다, 친구야. 무빙 딱 쳐주고. 안 돼. 그렇지! 보내주고요. <laughs> 아이고. <laughs> 데미지가 들어갈 텐데. <laughs> 데미지가 아플 텐데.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가시고요. <laughs> 낚싯집 아프지? 이거 몇 강짜리지? 아, 6강짜리? 야, 얘도 센 거 가지고 있었네. 야, 이 친구는 뭐 저기 위에서 인생을 낚시하고 있네. 우리 인생 낚시꾼 친구. 허허. 우와! <laughs> 씨. 이 자식 강하다. 낚시의 신이다. 으아! 으아! 저 친구 낚싯대가 센 낚싯대가 아니라 데미지가 안 들어오죠? 나 보호 15라서? 하지만 나는 7강짜리 낚싯대라고? <laughs> 아프죠? <laughs> 하하하! 덤비고 있어. <laughs> 아, 개재밌네. 슛! <laughs> 데미지 까이다 보면은 반피씩 달아요. <laughs> 잉. 아, 난 몰라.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오케이, 때려놓고, 때려놓고. 일단 때려놓는 게 중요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싸운다, 싸운다. 오, 물을 썼어. 잠깐만, 나 황금사과 없어지냐 이거? 와, 황금사과가 없어서 지네. 와, 마지막에 황금사과 먹는 거 미쳤다. 야, 근데 이 사람 개 잘한다. 방금 자기장에 일부러 걸쳐서 황금사과 먹으면서 체력 채우다가 상대방 올라올 것 같으니까 블럭으로 한 칸 더 쌓은 다음에 황금사과 먹어서 체력 채우고, 내가 자기장에 밀치니까 자기장 받는 데미지가 약한 거 딱 확인하자마자 황금사과 먹은 다음에 바로 나한테 내려와서 맞으면서 또 황금사과 하나 더 먹었어. 모임? 진짜 모임? 아, 이 사람 진짜 그냥 그 판단이 진짜 빠른데? 아니, 밥 먹고 마크만 하나봐. 오, 젤리비리 마크 체이스 잡았어요. 와! <laughs> 콘막이 우승하게 됩니다. 드트막. 아, 오랜만에 이제 젤리비님 말고 마크체이스님 말고 오랜만에 또 새로운 우승자가 나타났습니다. 보 16세트였네. 프로토타입 낚싯대까지. 아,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아, 너무 아깝다. 이거 나 황금사과 있었으면 나도 이길만 했는데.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쇼.